사랑을 주신 주 찬양해. 사랑해 우리 주님 생명 주셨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십 킬로미터. 너무 빨리 가시면 안 돼. 백 킬로미터까지 갈 거예요, 지금. <laughs> 삼십 킬로미터. 자, 백 킬로미터.
사역자가 있어야 되는 거고 돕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전도, 선교, 말씀 양육, 훈련, 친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밑바닥에는 사역이 있고 그 밑에는 성령이 있는 거예요. 성령. 그래서 저희 교회는 이 그림이 우리 교회를 설명하는 아주 중요한 그림입니다. 따라합시다. 예배, 전도, 선교, 친교 교제, 양육 훈련, 사역. 여기 다섯 가지예요. 어, 저는 이것이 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중요한 모습이라고 보고 이것이 우리 교회의 사명이고 비전이고 목적입니다. 모든 세상과 삶이 어렵고 경제적으로 힘들어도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우리 성도들을 지킬 수 있는 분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 범사가 잘 되도록 기도하고 또 건강해야죠. 참 건강을 이렇게 다 잃어버립니다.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제 시작이 영혼이니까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건강하게 해달라고 하는 이 기도 제목을 저는 항상 합니다. 항상. 우리 제가 이 얘기를 지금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물론 이제 우리 장로님들, 안수 집사님 이 내용을 권사님들 아시겠지만 이거는 우리 교회 뼈대기 때문에 정말 계속 반복하고 반복하고 그리고 제가 아니라 장로님들, 안수 집사님들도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이 얘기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 교회의 비전과 목표는 사랑이다. 사랑을 키워드로 해서 시작을 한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데 시작한다. 그리고 이 사랑 때문에 이 다섯 가지가 이것이 바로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 여기에 따라서 우리는 기도 제목이 세 가지가 있다. 그렇게 이제 누구든지 말씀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뭐 보지 않고도 얘기를 해야 돼요. 우리 교회의 비전이고 기도 제목이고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이루어 나가는 것이 우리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예요.
처음부터 그런 걱정을 많이 하고 있었는지 그 집에 가서 꼭 가보라고 그래가지고 와가 왔는데 어, 그렇게 해서 이 우리 성결교회 오게 됐는데 처음엔 진짜 이렇게 핸드폰도 못 들었어요. 못 들고 한 두 걸음만 가도 주저앉고 그랬었는데 어, 믿기 진짜 믿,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제가 여기 와서 진짜 큰 은혜를 받았어요. 저는 이 허리를 거의 포기하고 그냥 수술해야겠다 이상한 게 했는데 어, 그날 오고 그, 그날 이튿날인가 또 목사님의 이렇게 축복. 그래서 지금은 뭐 허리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아 진짜 우리 교회가 너무 좋은 교회고.
인터넷으로 다 말씀을 보는데 우리 목사님 말씀이 제일 좋아가지고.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 새가족들 하나님께서 계획과 뜻과 섭리가 있어서 우리 교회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호흡 참으로 거룩하고 온전하신 뜻이 한 분 한 분에게 다 이루어지게 주옵소서. 간절히 원합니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